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2월 21일 월요일 오늘의 밥은 시편 74편 12절로 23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시편 74편 12절로 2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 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모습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어제 주일에 오늘의 밥은 없었습니다만 시편 74편에서 이 시인은 하나님께 우리를 그냥 두실 겁니까? 하나님, 우리 형편을 가만히 보고만 계실 겁니까? 절망적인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주일 오전 예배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시인은 하나님께 너무나도 무례한 듯한 그런 태도로 기도하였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간절함이고 애절함이고 또 하나님과 친밀하기 때문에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다고 제가 어제 주일 오전 예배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시인은 연이어서 그 하나님과의 친밀감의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이 관계를 이야기할 때 홍해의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자주 출애굽 사건, 홍해의 사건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시인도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것을 기억하며 그 기억을 소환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함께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이야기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을 보면 바다를 나누시고 13절에 그죠? 홍해를 나누는 걸 이야기하고 또 사막을 길을 내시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15절에 반석에서 물을 주시는 것, 그리고 또 16절에서 낮도 밤도 주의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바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그 가운데 시인은 17절에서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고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그렇습니다. 이 시인은 우리 가운데 뭐 추운 날도 만나고 따뜻한 날도 만나고 일교차가 많은 그런 어려운 날도 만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다는 겁니다. 예. 즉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때로는 하루하루 어려운 일을 만나고 힘든 일도 만나고 또 좋았다 나빴다 그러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삶의 우여곡절이 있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의 승리를 십자가에서 보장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을 믿고 우리가 주를 찾고 기도하며 오늘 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감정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시인이 하나님께서 과거에 행하셨던 출애굽 사건을 소환하는 것처럼 또 20절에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거든요. 이 시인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이 선진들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약속, 즉 말씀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어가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말씀으로 기도해야 되고 말씀으로 찬양하고 말씀으로 신앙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원하는 대로 그냥 덮어놓고 우리의 소원을 바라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은혜로선 좋은 찬양, 감정에 정말 우리 호소하는 그런 찬양도 있지만 정말 좋은 찬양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작사하는 것이 좋은 찬양입니다. 뭐 은혜는 되지만 신학적으로나 신앙적으로 참 안 맞는 그런 찬양도 있습니다. 물론 일일이 다 말하기는 어렵지만 아무튼 우리의 생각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신앙하는 것이 가장 바른 신앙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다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의도대로 기도하고 찬양하고 신앙하는 건 우상숭배와 다를 바가 없는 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이 중요한데요. 예배를 잘 드리십시오. 언제나 예배에 집중하시고 특별히 우리 개혁주의는 말씀의 비중이 큽니다. 주일 예배, 오늘의 밥, 또 수요 기도회, 또 여러분들도 교회에서 말씀이 증거되는 그런 모임 속에서 집중해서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들은 말씀대로 신앙하시기 바랍니다. 간혹 말씀 시간에 조는 분들 계신데 먼저 제가 여러분들을 졸게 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졸게 해서 제가 먼저 용서를 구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집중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말씀대로 신앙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서 주님과 친밀하며 늘 주님께 부르짖는 여러분의 기도생활 될 수 있기를, 승리의 삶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인 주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예전에 주님이 자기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했던 이야기를 소환하고 또 하나님의 언약들을 기억하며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특별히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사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생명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하셨사오니 우리 인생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 더운 날을 만나고 추운 날을 만나고 어려운 날을 만난다 할지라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창조하셨고 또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잠시 잠깐 지나는 그런 날씨의 어려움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 위에 굳건한 신앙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